출발. 얼른 가. 가자. 가자. 응? 안녕하세요, 후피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우선 육아 브이로그로 돌아온 거 아니고요. 뜨개 브이로그 맞습니다. 일단 오전에 어느덧 저렇게 커버린 저희 아이를 어린이집에 등원 보냈고요. 등원 정말 전쟁 같죠? <laughs> 전쟁을 치르고 나면 한 삼십 분 정도 멍을 때려줘야 되는데 그럴 만한 여유가 없어서, 어, 일단은 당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맥모닝 드라이브스루 해왔고요. 그리고 아이스 커피 라지 사이즈로 꼭 먹어줘야 됩니다. 그렇게 당을 우선 채우고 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쨌든 이번 브이로그에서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후피에서 이번에 판매되고 있는 어텐션 네트탑에 대한 거예요. 어, 어텐션 네트탑은 코바늘 뷔스티에인데요. 어, 그냥 의류 뷔스티에 같은 느낌보다도 메탈실을 이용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약간 액세서리 느낌이 나는 그런 네트탑이에요. 여름에 티 한 장만 입기에는 뭔가 없어 보인다 라고 느껴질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딱 위에 가볍게 걸쳐줄 수 있는 그런 스타일로 만들고 싶었어요. 그래서 약간 액세서리 느낌이 나는 그런 의류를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디자인을 해봤는데요. 정말 금방 뜨거든요. 그래서 이번 브이로그의 주제는 하루 만에 뜨는 코바늘 뷔스티에 어텐션 네트탑입니다. <laughs> 근데 하루 만에 다 뜰 수 있을 거라고 자신하고 이 브이로그를 찍었는데 정말 약간의 고비가 조금 많았어요. <laughs> 처음에는 원래 등원시키고 하원하는 그 사이에 다 완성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어, 그래서 정말 그 안에 엄마들이 아이를 등원이나 하원시키고 완성할 수 있어요 라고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사실 그게 쉽지 않았습니다. <laughs> 정말 금방 옵니다. 하원 시간은. 왜 이렇게 빨리 오는지 모르겠어요.
자, 이제 당을 다 채우고 본격적으로 떠보려고 하고 있네요. <laughs> 저는 일단은 요 어텐션 네트탑은요, 메탈실을 이용해서 뜨는 뷔스티에 스타일의 어, 네트탑인데요. 실버로 많이 뜨시잖아요. 근데 요런 오로라 컬러도 있어요. 지금 보시는 컬러는 민트예요. 굉장히 여러 색깔이 민트색도 있지만 보라색, 그리고 약간 옐로우 계열 이렇게 섞여 있어서 예전에 한번 유행했었던 보카시 실들 있잖아요. 그런 보카시 실 같은 느낌의, 근데 반짝임이 더해져 있는 그런 실이에요. 그래서 요걸로 떠보면 어, 실버랑은 또 다른 느낌으로 은은하니 이쁠 것 같아서 요 실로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시간 열 시 삼십오 분, 벌써 시간이 이렇게 돼버렸네요. 그래서 일단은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뜨개를 할 때는 무조건 아이패드나 티비를 앞에 두고 그러고서는 시작을 해야 돼요. 저는 솔직히 저는 뜨개를 위해서 오티티를 보는지 아니면 오티티를 보려고 뜨개를 하는지 가끔 헷갈릴 때가 있어요. 그만큼 약간 떼려면 뗄 수 없는 <laughs> 그런 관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아이를 어린이집 보내기 전에는 정말 티비나 이런 영화, 드라마 같은 거를 볼 수가 없었어요. 그때는. 그리고 아이를 육아를 하면서 뜨개를 할 겨를이 없어서 꽤 긴 시간을 쉬는 시간을 가졌잖아요. 근데 이제 어린이집을 보내고 어느 정도 시간이 생겨서 다시 이렇게 활동을 할 수 있는 건데, 다시 이렇게 컨텐츠를 보면서 뜨개를 하니까 어, 정말 이만한 힐링이 없어요. 물론 저는 업으로 하고 있지만 정말, 어, 힐링을 하면서 매번 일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스트레스도 받긴 하지만요. 어쨌든 뭔가 사설이 길었는데요. 어텐션 네트탑은 시작을, 어, 앞뒤를 쭉 사슬로 만든 다음에 한꺼번에 뜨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사슬을 굉장히 많이 만들어야 돼요. 특히 저 같은 플러스 사이즈이신 분들은 굉장히 많이 사슬을 만들어서, 어, 처음에는 조금 어, 이렇게나 많이 만들어야 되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요 메탈실의 단점이 뭐냐면 굉장히 실이 잘 꼬입니다. 그래서 한번 꼬이면 그 푸는 게 조금 힘들어요. 그리고 메탈실은 손에 땀이 많으신 분들 꼭 옆에 선풍기나 아니면 좀 에어컨으로 조금 건조된 느낌의 장소에서 하셔야 돼요. 제가 진짜 손에 땀이 많거든요. 그래서 손땀도 조금 작아질 때가 많은데 손에 땀이 많아서 조금만 더워도 이 메탈실을 잡으면 끌려오는 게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어쨌든 그런 단점이 있기 때문에 항상 시원하게 하고 메탈실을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슬을 셀 때는 아무도 말을 걸면 안 되죠. 저는 진짜 숫자 세는 게 약하거든요. 그래서 매번 사슬을 한 번 세고 두 번 세고 세 번 세고 계속 하는 스타일이에요. 저 사슬을 개수를 셀 때 굉장히 예민하기 때문에 저희 남편도 이제는 나름 뜨개인을 옆에 꽤 오래 두었기 때문에 어, 눈치껏 제가 무언가 코를 세고 있으면 말을 하다가도 말을 안 시킵니다. 절대 코스를 세고 있는 뜨개인을 보시면 말을 걸지 말아주세요. 그 시간은 정말 정말 예민한 시간입니다. <laughs> 어쨌든 사슬을 꽤 많이 뜨고요. 그리고 본격적으로 네트무늬 떴어요. 어, 굉장히 이쁘지 않아요? 실 색깔이 되게 영롱해요. 오로라라는 말이 <laughs> 이런 거예요. 무슨 인어공주 같지 않아요? 너무 이뻐요. 벌써 시간이 열두 시간이나 지났어요. 솔직히 어텐션 네트탑은 요 사슬 뜨고 처음에 네트 넣는 게 시간 제일 많이 걸리는 것 같아요. 자, 지금 시간이 두 시간이 지났는데요. 지금 요만큼 떴어요. 지금 가슴 언더 부분, 어, 밑에 이제 전체적으로 베이스가 되는 언더 부분을 만들어 줬거든요. 그래서 어, 이렇게 네트로 뜨니까 전체적으로 더 이뻐 보이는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햇빛을 받아서 그런지 영롱하지 않나요? 이제 뒷판을 뜹니다. 뒷판을 양쪽으로 떠주기 때문에 긴 길이에서 뒷판을 뜨면 계속 편물이 이렇게 돌아가거든요. 조금 정말 낚시 그물 같은 느낌으로 계속 돌려주면서 <laughs> 흔들흔들 거리면서 음, 떠줘야 됩니다. 그래서 양 옆 왼쪽 오른쪽 뒷판을 어, 뜨거든요. 생각보다 짧아요. 어, 이름같이 탑 스타일이에요. 크롭보다도 더 짧은 탑 스타일이기 때문에 어, 그거 생각해서 떠주셔야 돼요. 이렇게 뒷판까지 뜨고 벌써 한 시예요. 그래도 뒷판까지 다 떴죠. <laughs> 계속 떠 올라갑니다. 이제는 앞판 뜨고 있네요. 이제 가슴 부분 뜹니다. 이제부터 점심을 먹으려고 하는데요. 이거 보세요. <laughs> 한 손에 카메라 들고 한 손으로 계란을 깨려다가 망했습니다. 전 사실 그렇게 요리를 즐겨하지 않아요. 근데 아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요리가 점점 늘고 있는데 제 요리에는 전혀 정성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대충 먹습니다. 예, 그 중에 자주 먹는 게 낫또를 밥에 올려 먹어요. 요 제가 사실 일본에서 유학생활을 보냈었는데 그땐 낫또를 정말 싫어했거든요. 저거 보세요. 또 간장 흘렸어요. <laughs> 저 왜 이렇게 헐렁하죠?
어쨌든 처음부터 가위를 쓰면 좋았을 텐데 뒤늦게 가위 쓸 거예요. <laughs> 정말 답답하죠? 정말 많이 귀찮은가 봅니다. 밥 먹는 게. 어쨌든 일본 유학을 했었는데 그때는 낫또가 너무 싫었어요. 그래서 낫또 나오는 음식을 일본에서는 먹진 않았는데 요즘 들어서 어, 낫또가 맛있더라고요. 나이가 <laughs> 들어서 그런 건지 모르지만 낫또가 맛있어서 낫또를 점심에 간단하게 후루룩 먹기 좋아가지고 밥에다가 낫또랑 후리카케 해가지고 올려 먹습니다. 거기다가 김치까지 같이 해서 먹으면 어, 아주 간이 딱 맞고 좋습니다. 이렇게 드셔보세요. 굉장히 생각보다 맛있어요. 굳이 간장 저거보다 많이 안 넣어도 되고요. 한 여기다가 후리카케랑 그리고 참기름 정도 올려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 추천입니다. 후리카케는 어, 일본 건데요. 컬리에서 샀어요. 근데 저거 맛있더라고요. 와사비. 그리고 참기름을 두 개. 참기름은 많이 넣어야 맛있어요. 해서 먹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제 저녁에 아기 만들어주고 남은 <laughs> 미소시루 그것도 같이 먹을게요. 어느덧 다 먹었고요. 그리고 간식도 <laughs> 먹으려고 하네요. 아까 먹다 남은 아이스커피에 얼음 더 넣어놨고요. 그리고 두부 현미 스낵 편의점에서 파는 건데 요것도 한번 먹어보려고요. 건강해 보이잖아요. 뭘 먹어도 일단 건강해 보이면 일단 한번 먹어보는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건강해 보여서 한번 먹어보려고 하고, 그리고 과일을 정말 저희 집에 과일이 많거든요. 근데 아이가 있으면 과일을 못 먹습니다. 저희 아이는 과일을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정말 과일은 과일은 다 저희 아이 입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이가 없을 때 하나씩 몰래 몰래 훔쳐 먹어야지. 안 그러면 과일 못 먹어요. <laughs> 그래서 귤도 하나 까먹으려고요. 간식과 함께 해야지 또 뜨개가 재밌죠. <laughs> 이제 어느 정도 배를 채웠으니 다시 시작해보려 합니다. 어느덧 뜨다 보니 앞판 바스트 한쪽이 완성이 됐어요. 근데 다 뜨고 나니까 아, 뭔가 큰 것 같은 느낌이 조금 들더라고요. 이게 밑에서부터 올려서 전체적으로 뜨는 거기 때문에 사실 처음부터 입어서 몸에 맞춰서 뜨는 게 솔직히 쉬운 일이 아니에요. 어깨끈이 만들어지기까지는 어, 이게 잘 만들어지고 있나 게이지 통해서만 알 수 있는데 어, 전날 조금 게이지 확인을 안 했나 봐요. <laughs> 그래서 어, 조금 다 뜨고 나니까 큰 감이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도 큰 거는 좋거든요. 제가 워낙에 플러스 사이즈이기 때문에 어, 크면 좋습니다. <laughs> 크게 입는 건 좋은데 그래도 좀 딱 맞게 입으면 더 입을 것 같아서 뭐 예상과 다르게 도안에 나와 있는 크기보다 좀 더 커진 것 같아가지고 어, 좀 큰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게 네트무늬라서요. 신축성이 굉장히 잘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계속 떠보려고 합니다. 이 네트무늬 때문에 그런가 싶어서 좀 더 떠보고 이때 이 강을 건너지 말고 다시 처음부터 잘 봤었어야 됐는데 <laughs> 어쨌든 더 떠보려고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떴더니 벌써 두 시예요. 봐봐요. 하원 시간 엄청 빠르죠? 와, 벌써 많이 뜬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굉장히 금방 하원 시간이 다가옵니다. 한 시간밖에 안 남았어요. 이때가 제일 떨립니다. 가기 싫어요. <laughs> 일단은 쭉 이어서 뜨네요. 잘못된 길을 걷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 어쨌든 그렇게 앞판까지 다 뜨고 어느덧 뒤에 리본까지 떠버렸네요. 굉장히 금방 떴죠? 그리고 다시 입어봅니다. 입어봤더니 역시나 좀 큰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길이도. 근데 실은 한 요 정도 남은 것 같아요. 꽤 실이 많이 감겨 있어서 많이 남아요. 그렇게 다 뜨고 나니까, 베이스를 뜨고 나니까 시간, 하원 시간입니다. 가야 돼요. 가야 돼요. 가야 돼요. 역시나 등원 시간, 하원 시간 안에 뜰 수 있는 건 조금 무리였나 봐요. 어쨌든 하루 만에 뜰 수 있는 건 확실하기 때문에 <laughs> 일단 거울에도 한번 비춰보겠습니다. 그래도 뭔가 큰 감이 있어요. 음, 이날 손땀이 굉장히 여유로웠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오로라 실이 굉장히 다른 색상보다 오로라 색상의 실이 부드럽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날 손이 조금 아팠기 때문에 어, 그래서 더 여유롭게 떴던 것 같아요.
응? 어디 갈라고? 저쪽? 저쪽이 어디야?
아이를 데리러 갔습니다. 저희 아이는 하원하면 루틴이 있어요. 바로 어린이집 바로 앞에 있는 편의점을 가야 돼요.
아이고.
<laughs> 근데 가다가 넘어졌어요. 아이고. 그래서 무릎을 저렇게 까졌지만 주스를 얻었습니다. 항상 저 주스를 사러 편의점에 들러요. 하원을 하면 꼭 주스 주스 하면서 편의점으로 달려갑니다. 그리고 두 번째 루틴이 어린이집 근처 공원을 가요.
음, 소혜 짹짹. 소혜가 무릎 다쳤대.
그래서 공원에 길냥이들이 있거든요. 길냥이한테 어, 먹이를 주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그 먹이를 먹는 길냥이들을 보러 가는 게 또 하나의 루틴입니다. 근데 좋아하는데 굉장히 무서워요.
응.
그래서 가까이 가지는 못하고 항상 이렇게 멀리 지켜보고 있습니다.
어, 안아.
그리고 고양이는 가까이 가면 도망가기 때문에 어, 고양이들이 밥을 제대로 먹으려면 멀찌감이 해서 봐야 된다고 항상 교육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한 이 태양볕에서 모기들과 함께 한 삼십 분 이상 고양이와 함께 하고요. 항상 저렇게 빠이빠이를 강조하면서 다음에 보자면서 빠이빠이 한 스무 번 하고 그러고 돌아옵니다.
가자 이제.
맥주를 뜯는 거 보니 육퇴를 했군요. 역시 하원을 하면 아예 뭐 뜨개를 할 시간도 그런 여유조차 없어요. 그래서 못 찍었는데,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조금 큰 감이 있어서 앞판만 조금 풀어가지고요. 어, 저희 애비가 퇴근을 하고 아이랑 놀아주는 한 시간 정도 시간 동안 앞판을 다시 떴어요. 그 가슴 부분이요. 좀 더 쫀쫀하게 손땀을 해서 떴더니 어, 제 사이즈가 나온 것 같아요. 제대로 도안에 맞는 사이즈대로 나온 것 같아요. 확실히 보기에도 좀 줄어든 감이 있죠? 어, 원래 이렇게 딱 맞게 만드는 게, 어, 더 이쁜 것 같아요. 어차피 밑에 무늬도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어깨끈 길이도 많이 내려갔어가지고 그 부분도, 어, 손땀 조절해서 조절해줬어요. 그래서 네트 무늬는 손땀이 꽤 영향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게이지 확인을 잘 해가면서 손땀 조절 해주시면 크기를 잘 맞춰주실 수 있어요. 게이지가 많이 달라도 손땀 조절을 하면서 아니면 코바늘 호수를 조금 줄이거나 키워서, 어, 네트 게이지를 맞춰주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열 시 반 그래서 다시, 어, 푼 것만큼 떠보려고 해요. 그래서 밑단 무늬도 뜰 거고요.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어, 무늬가 들어가요. 어텐션 네트탑은 그냥 네트 무늬만 있는 게 아니라 주변에 귀엽게 포인트가 들어가는, 어, 무늬 패턴들이 들어가니까 그런 무늬 패턴들을, 어, 넣어보도록 할게요. 역시 저녁에도 아이패드를 꺼내서 특히 밤에는 이어폰이 필수입니다. 그녀가 깨면 안 되기 때문에 조용조용히 <laughs> 이어폰을 끼고 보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오티티 보세요? 요즘에는 그런 버라이어티 많이 보시더라고요. 약간 솔로 천국? 솔로 지옥? <laughs> 어쨌든 그런 연애 관련된 버라이어티 많이 보시는데 사실 저는 그런 걸 별로 즐겨하지 않아요. 사실 옛날에 예능 같은 것도 별로 안 보고요. 그래서 그냥 시리즈물들 많이 보거든요. 드라마. 한국 드라마도 보긴 보는데 저는 미국 드라마나 약간 해외 시리즈들 보는 거 좋아해요. 그래서 뭔가 감, 그 나라가 가지고 있는 감성들이 굉장히 재밌거든요.
그 중에서도 제일 오래 보고 있는 거는 뜨개 하면서 어, 미드 중에 그레이 아나토미라는 의학 드라마예요. 지금 시리즈가 열여덟 개가 나왔나? 열아홉 개가 나왔나? 그렇거든요. 꽤 오랜 시간을 시리즈가 진행되고 있는 의학 드라마인데 보신 분들은 아니, 아시겠지만 굉장히 막장에 막장에 막장이에요. 이렇게 막장일 수 있나? 그런 드라마들은 솔직히 시리즈가 진행되면 길어질수록 재미가 없어야 되잖아요. 사실 의학 드라마 조금 뼈, 뻔하다면 뻔할 수도 있는데 굉장히 시리즈가 길어져서 이제 질릴만도 한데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저는 최근에 나온 시리즈도 굉장히 재밌게 봤어요. 새로운 인물들이 나오면 재미가 없을 것 같았는데 굉장히 재밌어서 저는 지금 그 시리즈물을 계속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도 그 시리즈를 보면서 뜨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걸 보면서 뜨시나요? <laughs> 사실 자막을 보면서 뜨는 게 조금 불편하긴 한데 그래도 재밌는 거 보면서 떠야지 뜨개도 제, 지겹지 않아요. 지금 이 상황은요, 어, 육대 실패 상황입니다. <laughs> 뜨기 별로 안 돼서 한 몇 분 지나지 않아서 그녀가 저를 찾았습니다. 그래서 우는 그녀를 달래기 위해서, 자다 깬 그녀를 달래기 위해서 같이 들어가서 좀 재우다 보니 저도 잠이 들어서 시간이 두 시간이나 허비해버렸어요. 아, 정말 시간 허비하는 거 너무 싫은데 이게 육아는 예상할 수 없는 세계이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제이가 아니거든요. P의 삶을 살고 있는데 근데도 예상치 못한 일들이 항상 벌어지기 때문에 어, 저는 P지만 받아들이는 게 솔직히 쉽지 않습니다. <laughs> 어쨌든 그래서 시간을 허비했지만 다시 아까에 의해서 또 자다 일어나면 굉장히 피곤하거든요. 근데도 힘을 내서 오늘 안에 다 뜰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사실 오늘 안은 아니죠. 열두 시 지나버렸으니까. 하지만 아까 낮에 그래도 한 다섯 시간 떴으니까 그래도 앞으로 한 두 시간만 더 뜨면 완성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에 다시 열심히 떠봅니다. 자, 이렇게 주변의 무늬들과 그리고 마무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보세요. 두 시간 안에 떴죠? <laughs> 두 시가 되기 전에 떴습니다. 그러면 실이 이 정도 남거든요. 근데 삼 사이즈라서 그런 것도 있지만 유독 조금 덜 남았어요. 오로라 민트 실은 조금 덜 감겨 있나 봐요. 다른 사이즈나 다른 컬러 같은 경우는 이것보다는 많이 남아서 요 남은 실로 미니미니한 가방 하나 만들 수 있거든요. 그 가방도 조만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대로 된 착샷 보여드릴게요. 자, 완성을 해서 이렇게 여름 셔츠에다가 레이어드해서 입어봤어요. 어떤가요? 네트탑인데 주변에 이렇게 디테일들이 살아있는 디자인이고요. 뒷모습도 리본 여밈으로 너무 이쁘죠? 그냥 리본 묶어가지고 위아래로 탑 스타일로 입어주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나시에다가 위에 포인트로 입어주고 그 위에 부담스러우시면 셔츠 레이어드해서 입어도 예쁜 것 같아요. 휴양지 룩으로 좋지 않아요? 화이트 실버 실로 같은 사이즈로 뜬 건데요. 앞뒤를 바꿔서 입어봤어요. 이렇게 리본 여밈을 앞으로 하니까 또 다른 느낌으로 이쁜 것 같아요. 여러분도 한번 어텐션 네트탑 같이 떠보실래요?